새정치민주연합과 광주시가 유대회 성공 개최와 지역 현안의 국비 예산 확보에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새정치민주연합 광주시당과 광주시는 최근 광주시청에서 윤장현 광주시장과 지역 국회의원 등이 참석한 가운데 당정협의회를 개최했습니다. 특히 이 자리에선 광주시가 내년도 국비 사업으로 정부에 제출한 주요 현안 사업 예산 확보 방안에 대해 논의가 이어졌으며 유대회 입장권 판매 대책과 호남 고속철 케이티엑스 증편 등에 대해 당 차원에서 적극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이미 내년 그 예산 확보를 위한 전쟁이 시작되었죠. 그래서 메르스 전쟁뿐만 아니라 예산 전쟁도 이미 정말 시작된 것 같아서 저희 정치권과 우리 광주시가 정말 손에 손을 잡고 합심을 한다면 이 전쟁에서도 우리가 이겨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 감히 해봅니다. 그래서 오늘의 그 당정 협의는 어, 다른 것이 아니라 정말 광주시와 정치권이 함께 머리를 맞대고 지역민들이 걱정하시지 않도록 민생 문제를 해결해내는 그런 자리가 되기를 소망을 합니다.
여러 가지 지역의 현안의 문제, 국비 지원의 여러 가지 문제, 그리고 유대에 대한 준비 상황도 의원님들께 보고드리고, 아울러서 <clears throat> 아시아문화전당 개관을 앞두고 있는 상황에 대해서 아시아문화개발원의 현황 보고를 드리고 각 자치구 지역 현안도 받으면서 저희들이 어떻게 이 지역을 책임지고 있는 새정치민주연합 광주시당이 시민들께서 원하시는 일에 부응할 수 있는 좋은 그런 지혜와 열정이 함께 녹여내는 그런 자리가 되기를 바랍니다.